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일리입니다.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에서 보드카는 주인공 팀의 핵심 멤버로 등장합니다. 보드카는 다이와 스칼렛과의 라이벌 구도를 형성하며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캐릭터입니다. 주인공은 아니지만 애니메이션 일 기부터 오브이에이 이 기까지 개근을 달성한 주역으로 등장합니다. 이 캐릭터의 가장 큰 특징은 착 감기는 이름이겠죠. 유래는 역시나 술의 한 종류인 보드카입니다. 처음엔 보드카의 부모인 타니노 김렛이 진을 활용한 칵테일 김렛을 모티브로 삼았던 만큼 자식의 이름도 진으로 지으려고 했으나 어감이 좋지 않아 비슷한 도수를 가진 보드카를 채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모보다 더 강한 말이 되길 바라는 뜻에서 도수가 더 높은 스트레이트 느낌을 내기 위해 관명인 타니노조차 사용하지 않고 보드카라는 이름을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경주마 보드카는 암말치곤 우람한 체격으로 많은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대표적인 예는 바로 이천칠 년 일본 더비 최고 대회 중 하나인 일본 더비에서 수말 열일곱 마리를 상대로 우승을 차지하면서 육십사 년 만에 암말의 일본 더비 우승 기록을 경신합니다. 게다가 부모인 타니노 김렛 역시 일본 더비에서 우승한 기록을 가지고 있어 지금까지 유일한 부녀 더비 우승 기록으로 남아있습니다. 같은 암말인 다이와 스칼렛과 라이벌 관계도 화제였습니다. 최종 전적은 육 전 이 승 삼 패, 다이와 스칼렛과 만날 때마다 명승부를 펼쳐 팬들을 환호하게 했습니다. 특히 마지막까지 결과를 예측할 수 없었던 이천팔 년 텐노상 가을은 보드카가 라이벌전의 마지막 승리를 기록한 레이스이자 명경기로 회자되는 레이스입니다. 이러한 일화를 바탕으로 게임에선 주로 다이와 스칼렛과 대비되는 이미지로 등장합니다. 여성스러운 외형을 가진 다이와 스칼렛과 반대로 짧은 머리에 시원한 말투, 로커 같은 패션까지 야성미가 가득한 모습을 보여주죠. 스스로도 멋지다라는 말을 좋아해서 자신에게 멋지다고 해준 트레이너와 팀을 결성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인지 여성스러운 요소에 대해선 내성이 거의 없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영화를 보다가 키스신에서 부끄러워하거나 여름 합숙에서 트레이너와 사귀는 상상을 하다가 말을 돌리기도 하는 등 의외의 일면을 보여줍니다. 육성 캐릭터로서 보드카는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우마무스메 중 하나입니다. 기본 이성 우마무스메로 거리 적성은 마일과 중거리, 각질은 선입입니다. 선행 적성도 비지만 그나마 가지고 있는 스킬이 선입에 더 어울려 주로 선입마로 키우게 됩니다. 고유 스킬의 효과가 남은 이백 미터를 지나서 앞쪽에 있으면 몸싸움에 강해지고 속도가 상승한다라서 선행마로 키워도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알 파워 서포트 카드인 로드 오브 보드카는 직선 교자, 직선 가속, 직선 회복, 호전 일식 등 직선 관련 스킬이 많아 유저들에게 애용되는 카드였죠. 마일, 중거리, 선입 스킬이 많긴 하지만 가속과 회복 스킬을 동시에 얻을 수 있어 범용 카드로 사용하기에 충분합니다.
보드카는 중성적인 매력의 폼생폼사 캐릭터에 뉴비는 물론 숙련자도 사용하기 편한 구성과 라이벌 다이와 스칼렛과 대비되는 독특한 매력을 뽐내고 있는데요. 타니노 김렛도 곧 추가될 예정인 만큼 이 둘의 케미를 기대하게 되면서 그 인기는 점점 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